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수입니다. 오늘은 그 라이더가 제가 백십육까지 갔지 않습니까?
그래, 너 잘났다.
그거를 어떻게 가는지 꿀팁을 가르쳐 드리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갔는데 두 바퀴 돌아주고 완벽한 착지를 해야 사를 얻기 때문에 최고 기록을 많이 더 얻을 수 있고 한 바퀴 돌고 완벽한 착지를 하시면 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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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응? 응?
그러면
응?
그러면 기록을 많이 얻고요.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조심조심 가야 됩니다. 조심.
제가 소리 좀 낮춰서.
그리고 한 바퀴 돌고 착지. 그리고 또 한 바퀴 돌고, 아
옆에 저한테는 관심이 없으신가요? 역시.
이거는
그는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일단 계속 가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거는 보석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서 한 바퀴 돌고, 아 완벽한 착지하시면 되는데, 하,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완벽한 착지하면 네 바 점수 사.
아!
그리고 또 완벽한 착지,
해머는 어떻게 통과하죠?
또 완벽한 착지. 으, 으, 이렇게, 아 이렇게 운이 좋으면 더 좋고, 여기에 만약에 보석이 있는데 못 간다, 그래서 그냥 내려간다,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뒤로 가서 샥 속도를 내서 이렇게 타 하고 보석을 먹어주고 다시 쓱 자연스럽게, 네, 보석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에서 한 이쯤에 탁 내려주시면 되고,
와, 방금 뭐냐? 근데 지금은 보석이 없어요. 이거는 왼쪽으로 갔을 때
이거는 이렇게 뚫렸을 때 이거는 봐봐요, 이렇게 갔죠?
열려있을 때
또 바로 가고 또 갑니다.
착지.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그냥 달려라, 달려!
청소를 해줘야 돼. 달리는 거나 청소하는 거나.
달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것은 이렇게 딱! 아, 이건 좀 어려운데 이게 뚫려서 좀 가까이 가서 아, 아, 좀 어렵다고 했죠, 제가.
으, 렉이 심하다.
슬로우 모션. <laughs> 네, 일단 이렇게 가지고 샥 한 바퀴 돌아주시고 이렇게 하. 완벽한 착지하면 더 좋습니다. 왜냐? 점수를 더 많이 얻기 때문이죠. 한 바퀴 돌고 완벽한 착지. 그리고 바퀴 돌고 착지.
야, 술래잡기 맵 하자. 빨리 찍고.
핫 하고 핫.
여보세요.
네.
빨리 찍고 술래잡기 맵 합시다.
잠만요.
예. 아!
네.
이런 건 깨, 이런 거는
여기까지였는데 그 첫 번째 꿀팁은 이렇게 한 바퀴 돌았을 때 완벽한 착지.
착지를 해줘야 된다고. 이번에 해머 깨는 부분 왜 안 알려줘?
해머가 안 나오니깐요. 일단 해머가 나올 때까지 일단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두 바퀴 정도 돌아주시고 이거는 완벽한 착지
이번에도 왠지 해머가 안 나올 것 같은데 기분 탓?
그런 거 같네요. 이거는 이렇게
보석을 먹어주고
아,
이건 빠르게 달려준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어, 해머가 나왔네요.
오, 해머가 드디어 나왔군요. 이건 오른쪽으로 가 있을 때 살짝 점프해서
이거는 이렇게 좀 가까이 와서 이때
살짝만 점프를
해주시고 이거는 여기에서 이때 가주시고 이때
한 바퀴 정도 돌아주고 이건
이거는 이렇게 딱 바닥에 왔을 때 이거는 똑같이 됐을 때 이렇게 묶어주시고 이거는 여기 튀어나온 거 있죠?
아 이건 이건 쉽지 솔직히.
튀어나온 곳이 나왔을 때 이렇게 가주시고 이거는 속도가 필요해요. 일단 좀 뒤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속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단번에 속도를 내서
그냥 달려! 찻! 하시면 이렇게.
이건 돌아서 착. 어
으아! 네, 광고 보고 올게요. 네, 오줌 다 싸고 왔고. <laughs> 아, 오줌이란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오줌 다, 다.
갑자기 빵 터졌어.
<laughs>
야, 계속 안 하시고 뭐 하는 거야?
이봐요, 뭐 하십니까?
뭐 하시긴요, 라이더 아주.
제가 라이더 하거든요.
어쨌든.
일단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그냥 속도가 필요해요. 속도가 탁 튕깁니다. 네.
오, 드디어 백 점을 가시겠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들어오면 달려. 네, 백일 점. 그리고 이렇게 먹어주시고 아직까지
뚫려있을 때이군.
씻고
아! 아깝네요. 신기록 갈 수 있었는데.
저 때문에 죽었잖아.
아! 제가 무슨 짓을 했다고.
내 뒤에서 내 옆에서 방해를 했어.
야, 이.
네. 네. 여러분들 제 꿀팁을 봤나요? 네. 그렇게 하, 그렇게 하시기만 하면 아까처럼 백십이 넘, 넘을 수 있습니다.
간다! 나도 간다.
아니면 백십육을 넘을 수 있습니다.
이놈의
근데 만약에 백까지 갔는데 엄청 어려운 게 나왔다. 그것은 혼자서 깨십시오.
뭐니? 오.
네. 이거는 탁 멈춰주시고 조심히 가서 버섯 다 먹고 이거는 쫙 돌아서 찾지가 아니네.
나도 이 꿀팁을 알려줄 때가 됐군.
이렇게 으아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는 속도를 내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내려왔을 때 속도를 내서 밑으로 안 내려가, 안 내려가고 위로 공중에 있어서 죽습니다.
딱!
네, 아까처럼 이거는 한 바퀴 돌아서
나도 동영상을 찍어볼까? 쓰리, 투, 원.
이렇게 완벽한 착지. 이렇게.
일주일을 반을 시청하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저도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훈이라는 형도 저처럼 꿀팁을 가르쳐 주려고 하네요.
이건 이렇게 탁,
이거는 이렇게 가시고 이거는 달리시지 말고 조금 조금씩 가면서 이렇게 밑으로 가게 해주시고 이거는 속도를 내세요.
이건 이렇게 두 바퀴 정도 돌아주고, 오! 어? 가다가 이렇게 빨라질 때는 조심조심. 이건 조심조심.
그리고 아,
이건 욕심 부리면 안 되고.
으차.
아, 렉이 걸리네.
이건 두 바퀴 정도 돌아주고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서 점프. 아, 뭘 봐? 이건 이쪽으로! 아!
네, 죽었나봐요.
다시 이건 이렇게 착지를 해주고 두 바퀴 정도 돌아준 다음에 이건 이렇게 가셔도 되는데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근데 제 최고 기록을 이미 넘었다.
이렇게 이건 한 바퀴 돌아주고 착지.
그러시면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이것은 여기에서 가장 좋습니다.
한 바퀴 정도 돌아주시고 안 돌아, 안 돌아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이 돌아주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다 엄청 많이 돌아요. 완벽한 착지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죽어버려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돌아주신 다음에 착지. 이건 이렇게
이거는 무기 들고 무기 들고 살살 해서 이렇게 다 먹어주고 그냥 쭉 달리고 조심히 가고,
빠르게 콤보 주고. 아하, 오십칠. 광고 보겠습니다. 뿅.
아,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시고 여기는 두 바퀴 정도. 이야, 이거는 이때 가고
자, 계속하죠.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